이제 그 때는 이제 한렸던 트위터의 부위가 좋지 않았죠 트터는 트위터는 트위터는 트위는트위는트는트는트는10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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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고0 100% 100% 100% 100%고0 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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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터0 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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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지금 보면 그쪽 혈관으로 새어 들어가거나 재발하는 게 없어서 대로잘돼 있어요 그래서 뭐 뇌에 상처는 그때 생겼다고 했잖아요 그 상처도 그대로 있지만 크게 문제되진 않는거 보면 머릿속에 염증 반응 보였다고 했었던 것도 지금 보면 거의 다 없어져서 거의 다 깨끗해요 그러면 지금 별다른 문제는 없는 거네요 네제대로잘 네. 지내시면 돼요 <laughs> 어요 <생각하셨어요? 웃음> <laughs> 완전 정상이 되셔서 다행이네요 <laughs> 음, 뇌출혈로 쓰러졌던 사람이 후유증이 없이 정상이 되는 것은 창조적인 기적입니다 네, 선생님 이런 경우가 저처럼 이러, 이렇게 다시 생존하는 경우가 자주 있었잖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날 거기 모인 수백 명이 다 같이 기도했습니다 명실 가운그 수술생들도 수로 살아날 수있 의사의 그 손에 하나님권이부 수술하실 때 주님이 그냥 해서만요 오전 다르고 오후 다르고 하루 다르고 이틀 다르고 너무 신나게 이렇게 막 눈에 띄게 달라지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정상 생활을 할수 있다는 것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절망과 통증과 고통 밤만 되면 내가 하나님 때 하나님 나 자연사 시켜주세요 그게 저의 기도였었어요 밤이면 너무 힘드니까 죽여주세요 아침이 되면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렇게 엄청났던 통증이 찾아볼 수가 없고 지팡이를 짚고도 못 걸었는데 지팡이 다 내던지고 강대사 형이 지금 여기 제가 뛰어갔어요 얼마든지 뛰죠 얼마든지 뛰죠 어제하고 오늘이 틀리고 응. 오늘하고 내일이 틀리고 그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만 찾으면 된다는 거 하나님만 찾으면 할 길이 있다는데 응. 폐가 완전히 망가지셨대요 산소호흡기를 끼고도 숨이 차시고 힘드시고 병원에서는 더 이상 무엇을 어떻게 손쓸수 없다 산소호흡기 폐가 없어졌어요 하나님 앞에 치유 받고 치유가 완전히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드다 와 살금스럽다 와, 와. <놀람> 동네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갖고 오드바이 타고 그냥 뻗치려면 옛날에 안 아팠을 때 똑같이 오드바이 타고 붕붕붕 다니잖아요 병원에서